중국 해커들이 앤트로픽의 에이아이를 활용해 해킹 작업을 자동화하는 시스템을 구축했다는 사실이 공개됐습니다. 이제 공격은 사람이 아니라 에이아이가 스스로 학습하고 실행하는 단계로 넘어갔습니다. 문제는 단순한 속도 증가가 아니라 공격의 본질적 구조가 바뀌었다는 점입니다. 글로벌 보안 기관들은 에이아이 기반 공격의 특징을 세 가지로 요약합니다. 취약점 탐색 속도는 기존 대비 수배 증가했고, 침투 시도는 하루 수천 건에 이르며 악성 코드 생성은 실시간 자동화 수준입니다. 과거에는 해커가 며칠간 실험해야 했던 전략을 에이아이는 몇 분 안에 재작성합니다. 기술자 중심의 공격에서 학습하는 모델 중심의 공격으로 힘의 축이 이동한 셈입니다. 에이아이 해킹 자동화의 첫 번째 변화는 규모의 비약적 확대입니다. 에이아이는 수천 개 시스템을 동시에 탐색하고 네트워크 구조를 분석한 뒤 공격 경로를 자동 조합합니다. 단일 모델이 팀 단위의 작업을 대체하는 상황이 된 겁니다. 두 번째 변화는 적응성입니다. 방어 규칙이 업데이트되면 에이아이는 즉시 코드를 다시 쓰고 새로운 경로를 시험합니다. 정적인 공격이 아니라 상대의 반응을 보며 즉시 배워가는 동적 공격으로 바뀐 겁니다. 세 번째 변화는 비용 구조의 변화입니다. 과거 대규모 공격은 인력 시간 준비가 필요했지만 에이아이 자동화는 공격의 문턱을 크게 낮췄습니다. 누구나 언제든 반복 가능한 공격 체제가 된 겁니다. 가장 위험한 건 능력이 아니라 접근성이 낮아졌다는 사실이죠. 이 글로벌 변화는 한국에도 영향을 줍니다. 한국은 에이아이 공격의 직접적인 표적이라는 증거는 없지만 디지털 의존도가 높은 만큼 취약점 노출 시 피해 범위가 빠르게 확산될 수 있습니다. 북한의 온나라 시스템 해킹 사건은 한국 공공망의 구조적 취약성을 보여준 대표 사례였습니다. 중국의 에이아이 자동화와는 별개의 사건이지만 디지털 체력이 취약할수록 외부 충격에 흔들린다는 점을 다시 상기시키는 사건입니다. 한국 기업 역시 보안 예산은 늘고 있지만 여전히 사고 이후 대응 방식이 주류입니다. 에이아이 기반 공격의 속도와 밀도를 감안하면 이 전략은 더 이상 유효하지 않습니다. 예측 탐지 중심의 새로운 체력이 필요합니다. 결국 중국의 에이아이 해킹 자동화와 한국의 반복되는 취약성 노출은 각기 다른 사건이지만 동일한 시대 변화를 보여주는 두 단면입니다. 에이아이는 산업을 혁신했지만 해킹에서도 또 다른 혁신을 만들어냈습니다. 앞으로의 질문은 하나입니다. 누가 먼저 대비하느냐? 에이아이 시대의 사이버 전쟁은 이미 조용히 시작됐습니다.